수연산연구소 수학다지기 E09 4주차 시작합니다. 매일매일 10문제씩 수학 문제를 풀면서 생각하는 힘도 기르고 수학 실력도 다지는 시간이죠. 1번 문제 봅시다. 우리가 늘 지금 1, 2, 3, 4, 5번 문제는 주로 연산 관련된 문제인데 1번은 사칙 연산이고 혼합계산이죠. 더하기 빼기, 더하기 빼기는 없군요. 더하기 곱하기 나누기가 섞여 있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계산하기 전에 뭐 하자? 3초 정도만 생각하자. 어떻게 계산할지 계산하는 단위, 항, 그죠? 항을 구별해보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묶음인지 한 묶음 한 묶음 우리가 그 묶음 계산하는 단위를 구별해보자. 항을 구별해보자. 자, 봅시다. 곱하기 나누기 한 묶음이죠. 그리고 여기서 더하기가 시작되었고 다시 22 곱하기 4지요. 이렇게 이 두 묶음을 더하는 거네요. 그쵸? 그러면 두 묶음이 각각 계산을 따로따로 해야 되는 묶음이고 계산이 끝난 후에는 더하면 되는군요. 그쵸? 네. 그리고 나서 마무리를 줘봅시다. 자, 봅시다. 그러면 이제 66 곱하기 15 나누기 3을 계산하기 전에 뭐 하자? 생각 좀 해보자. 그쵸? 생각 좀 해보자. 어떻게 하면 좋을지 잠깐 잠깐 생각해보자. 자, 66 곱하기 15 나누기 3은 곱하기랑 나누기로 지금 연결돼 있죠. 한 묶음이에요. 곱하기하고 나누기는 순서를 바꿔서 계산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모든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칠 수 있다는 사실, 그쵸? 그러면 우리는 지금 많은 공부를 했으니까 한번 볼까요? 나누기는 곱하기로 고치고 3분의 1로 고쳐도 된다. 그런 얘기야. 그치? 그러면 약분이 될 텐데, 그치? 뭐, 이 상태로 나눠도 돼요. 곱하기로 안 고치고 나눠도 되는데, 보니까 여기에 22 곱하기 4가 있어. 그래서 첫 번째 항에도 22가 나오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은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3, 1은 3, 3, 2, 6, 3, 2, 6. 이렇게 해놓고 나니까 첫 번째 항에 22가 보이잖아요. 맞아요? 22 곱하기 15가 보이죠? 그리고 22 곱하기 4야. 아, 곱하기는 같은 수 여러 번 더하기. 그래서 22 곱하기 15는 22를 15번 더한 거. 거기에 22를 4번 더 더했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22가 주인공이 되었네. 22가 15번 더해지고 추가해서 4번 더 더해지는 거네. 이거지.
그치? 그러면 22 곱하기 뭐가 돼요? 19가 되네요. 와우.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였던 거지요. 들여다봤더니. 그쵸? 그러면 이 문제는 22를 20번 더해. 22 곱하기 20 그러면 440이겠지. 거기서 22를 한번 빼주면 되는 거지. 그래서 418 이렇게 418을 찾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수학 공부는 수연산, 이렇게 수를 가지고 계산하는 게 기본일 텐데 수를 가지고 계산해. 이게 식이 나왔어. 그래서 그 식에 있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섞여 있는 계산들을 차근차근 해볼 때 계산하기 전에 계산하려고 너무, 너무 빨리 덤벼들지 말고 계산하기 전에 잠깐 생각하자고 했지요. 만약에 우리가 생각하지 않고 그냥 했더라면 아마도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66 곱하기 15를 하고 그러면 5, 6, 30, 5, 6, 30 하고 그 다음에 66에 또 10배를 해서 6, 1은 6, 6, 1은 6 해서 이거 990인데 해서 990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러분들 또 뭐 해요? 990 나오면 990을 또 뭐 하겠어? 3으로 나누겠지. 이런 식으로. 그치? 그러면 3, 3은 9, 3, 3은 9 해서 또 이렇게 330 만들겠지. 그래서 330 만들고 그 옆에 있는 22 곱하기 4는 또 뭐 할 거예요? 2, 2는 4, 2, 2는 4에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418 나오겠지. 뭐 이렇게 하는 계산도 우리가 학교에서 배운 세로셈 하고 또 나눗셈 하고 차근차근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지만 수학을 한다는 건 뭐예요? 생각하는 방법을 배우는 거잖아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계산에서도 수학적인 방법, 수학적으로 계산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계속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수학머리를 만드는 거죠. 그죠? 우리 뭐라 그래요? 수학의 뇌, 수학을 통해서 뇌 근육을 발달시키고 있어. 우리 그런 얘기 했죠. 생각하는 연습을 하고 있어. 그러니 이런 문제 그냥 지나치지 말고 생각하고 또 생각해 봅시다. 알겠죠? 네. 이런 연습 많이 하면 분수나 소수에서도 이렇게 우리 어떻게 활용할 수 있잖아요. 이런 똑같은 원리를. 그렇죠? 좋아요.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볼까요? 두 번째 문제는 소수 나눗셈이군요. 그런데 나누는 수가 소수 둘째 자리까지 있어요. 우리는 소수 나눗셈에서는 뭘 기준으로 삼아라? 그쵸? 나누는 수를 기준으로 삼고 나누는 수를 뭘로 만들어라? 자연수로 만들어라. 분수 나눗셈이든 소수 나눗셈이든 자연수 나눗셈이든 나누는 수를 간단하게 만든다면 나누기가 더 쉬워질 거다. 편리하게 해결할 수 있을 거다. 그쵸? 몫은 소수 첫째 자리까지 구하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나누는 수, 얘가 기준이죠. 그쵸? 얘를 기준으로 얘를 어떻게 하자? 나누는 수를 쉽게 한다는 거는 나누는 수를 자연수로 만들거나 나누는 수를 1로 만들거나 그렇게 하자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나누는 수를 어떻게 하겠다? 자연수로 만들겠다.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해요? 45.4에다 몇 배를 할 거예요? 6.05에다 몇 배를 할 거예요? 6.05. 나누는 수가 중요하니까 나누는 수를 어떻게 100배를 할 거라고. 그러면 605가 되겠지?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100배 했으니까 이쪽도 뭐 하자고요? 100배를 하자고요. 그러면 4540 나누기 605로 우리는 계산을 할 수가 있겠구나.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기억나죠? 나눗셈, 소수 나눗셈 특히 나누는 수를 뭘로 만들어라? 자연수로 만들어라 했었죠. 그리고 나누는 수에 100배를 하면 나누어지는 수에 나눌 수에도 100배를 하면 몫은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 쉬운 수로 만들어서 계산해라. 그죠? 자, 그거 우리 어떤 식으로 확인해 봤죠? 한번 짧게 확인해 봐요. 자, 12 나누기 4, 4, 3, 12 이렇게. 그러면 10배씩 하면 120 나누기 40, 얘도 4, 3, 12, 그치? 그렇다면 더 큰 수로 해봐요. 100배, 100배. 1200 나누기 400, 100배, 100배. 그렇다고 해도 몫은 변해, 안 변해? 안 변해요. 몫은 똑같아요. 그 얘기지. 어떻게? 나뉠 수랑 나누는 수에 똑같이 10배, 100배, 1000배를 해도 몫은 안 변해. 그 얘기잖아, 그치? 자, 그러면 만약에 나머지가 있으면 어떡해요? 그죠? 나머지가 있으면요. 자, 우리 지금 이거 여러 차례 한 기억이 있습니다. 선생님한테. 여러분들한테도 그 기억이 남아있기를 바라면서, 자, 나뉘는 수랑 나누는 수를 다 10배씩 했더니 여기도 역시나 몫은 3배가 나왔어. 그렇지만 나머지는 10이야. 10배, 10배 했더니 몫은 똑같은데 나머지가 10배가 됐네? 맞지? 1300 나누기 400을 해볼게. 몫은 여전히 3이로구나. 그런데 나머지는 100배가 돼서 나머지도 100배가 됐네? 이거지. 그치? 이 원리 이거 가지고 우리 할 거지.
사실은 나눗셈의 몫은 분수죠. 그러니까 분수의 성질을 갖고 있다는 거야. 나누는 수와 나누는 수의 10배, 100배를 해도 몫은 안 변해. 그렇지만 나머지는 10배, 100배로 변하니까 나머지에만 좀 더 신경 쓰자. 그런 얘기다. 자, 그렇다면 나누는 수 6.5에 100배 했어요. 나뉘어지는 수 45.4에 100배 했어요. 그럼 소수점이 이제 두 칸 오른쪽으로 가겠지. 소수점 자리 여기가 됐다. 자, 그리고 6.0으로 나누는데 얘도 100배 했으니까 605가 됐지. 자, 그러면 나누는 수, 나뉘어지는 수의 소수점 자리 여기면 몫의 소수점 자리도 여기. 그치? 지금 이렇게 세로 셈할 때는 항상 자리 값을 줄을 잘 맞춰줘야 돼. 그래야 혼란이 없지. 그치? 자, 해볼게요. 자, 454속에 605 안 들었죠? 그래서 15자리에 몫이 올 수 없어. 그럼 1자리에 6, 7에 40이 되네요. 7, 5, 35, 7, 6에 42, 15자리가 0이어서 아주 계산이 쉽네요. 그렇죠? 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얼마 남았지? 3, 0, 5. 그치? 소수점 아래까지 봐야 돼서 이제 0을 하나 붙여줄게요. 그러면 3050 속에 605는 몇 번 들었을까요? 몇 번 들어서? 5번, 5번. 5, 5, 25. 가운데 0이 있어가지고 나란히 해주면 돼. 5, 6, 30 이렇게. 좋아. 그럼 여기 얼마? 25로구나. 그치? 자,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께 몫이 나왔어. 몫은 나왔습니다. 몫은 얼마? 7.5예요. 나머지를 쓰고 싶은데 지금 나머지에 이 소수점 자리 이렇게 여긴데 말이죠. 그쵸? 여긴데 여기가 지금 몇 배 갖고 나온 거야? 100배씩 해서 나온 거잖아. 그치? 그럼 나머지는 원래대로 돌아가줘야 하지. 그래서 10분의 1, 100분의 1 이렇게. 그래서 여기로 와줘야겠죠. 그쵸? 소수점이 100분의 1의 자리로 이동, 그치? 그래서 나머지는 0.025 이렇게요. 잘했죠? 아, 자리값이 혼란스럽지 않도록 정리를 잘해라. 줄 맞춰서 잘 써라. 그죠? 그 다음에 3번 문제인가요? 네, 3번 문제. 분수 혼합계산이로군요. 빼기 곱하기 섞여 있는데 친절하게 빼기에 이렇게 괄호를 해놨네요. 그렇다면 우리는 괄호부터 풀어야겠다. 그치? 해봅시다. 보니까 얘는 2와 4분의 3 2와 4분의 3을 그 옆에 분모가 8이야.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할까? 우리는 바로 통분을 해버리자고요. 2배, 2배 해. 2와 8분의 6이 되겠지? 거기서 1과 8분의 7을 빼겠지? 그리고 1과 7분의 5를 곱하면 되는 문제야. 그러면 2와 8분의 6에서 1과 8분의 7을 7 빼려고 봤더니 자연수는 자연수끼리 빼서 1이 남았는데 분수는 어때? 모자라지? 8분의 1만큼. 그지? 그럼 이 계산은 어떻게 하면 되겠다? 볼까? 2와 8분의 6 빼기 1과 8분의 7을 어떻게 하니? 선생님은 2와 8분의 6 빼기 1과 8분의 6을 하고 그리고 8분의 1은 또 따로 빼려고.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1 빼기 8분의 1이 되겠다. 그치? 1 빼기 8분의 1은 8분의 7이에요. 그치? 곱하기 7분의 7분의 가분수를 대분수로, 대분수를 가분수로 고치는 연습 많이 했으니까. 자, 분수 곱셈 나눗셈은 가분수로. 그치? 되게 쉬워졌지 않니? 그치? 분모가 분자가 똑같은 7이 들어있어. 그 다음에 8 속에는 4가 몇 번 들었어? 2번. 12 속에서는 4가 3번. 자, 정리만 하면 되겠네요. 그죠? 분모는 분모끼리 정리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정리하고 2분의 3이네요. 그쵸? 2분의 3이니까 얘는 1과 2분의 1 대분수로 고쳐주면 되겠습니다. 그쵸? 네. 좋아요. 1과 2분의 1이었습니다. 그 다음 문제도 볼까요? 자, 그 다음 문제는 4번 문제네요. 그쵸? 4번 문제 봅시다. 또 우리가 4번 문제를 해결해 봐야겠죠? 자, 4번 문제는 분수소수가 섞여 있고요. 등식입니다. 그쵸? 등식, 등호가 있는 식, 등식, 등호가 있기 때문에 왼쪽과 오른쪽이 있어서 왼쪽과 오른쪽이 똑같다는 뜻의 등호를 썼습니다. 자, 그러면 왼쪽에 항이 몇 개인지 한번 볼까요? 묶어볼까요? 항이 몇 개인지? 자, 항이 몇 개니? 3분의 1 곱하기 1.16이니까 얘네 묶어서 그 다음에 여기는 괄호가 묶어져 있지? 그러니까 묶어서 왼쪽에 항이 두 개인데? 그치? 뺄셈인데? 좋아. 그리고 오른쪽에는 항이 하나야. 분모는 50이고, 그치? 잘 기억했다가 문제 푸는데 활용을 해야죠. 어떻게 하는지. 그러면 볼까요? 자, 3분의 1 곱하기 1.26. 이 첫 번째 항은 계산이 되겠죠, 바로. 왜냐하면 3의 배수 판별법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1.26은 1과 2와 6을 더하면 9잖아. 9는 3의 배수지. 그러니까 얘 3으로 나눠지는 수로구나. 그치? 3으로 나눠버릴까, 이렇게? 그럼 얼마가 남니? 1.26 나누기 3, 0.42가 됐지? 빼기. 그냥 큼지막하게 네모가 있어서 어차피 계산 안 되니까 이렇게 하고 얘를 50분의 11이라. 50분의 11은 100분의 20이겠지. 100분의 22라면 0.22겠네. 그치? 자, 괄호 안에는 아직 계산을 할 수 없어서 선생님이 그냥 괄호만 해놨단 말이죠. 괄호만. 그럼 이 괄호 안에 들어갈 거, 여기 안에 들어갈 수는 뭘까요? 뭘까요? 0.42에서 0.22를 뺀 거잖아. 맞지? 그러면 계산이 아주 쉬워졌네. 맞죠? 3 나누기 네모 어떤 수 빼기 1.9는 해야 되는데 이거는 0.42에서 0.22를 빼야죠. 그렇죠? 그래서 0.2가 됐네요. 오, 간단한 수가 되었네. 자, 여기까지 오면 이 왼쪽에 있는 괄호가 별 의미가 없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괄호를 떼버리고 써도 이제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는 네모가 주인공이죠. 그렇죠? 네모의 정체를 밝히는 게 이 문제를 푸는 거죠. 그래서 3 나누기 네모는 양쪽에 1.9를 더해주는 거지. 이제 1.9를 더해주면 0.2에 1.9를 더해주면 얼마지? 2.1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해야 될 일은 이제 드디어 우리가 찾는 네모를 밝힐 차례. 그쵸? 3에서 어떤 수를 나눴더니, 3을 어떤 수로 나눴더니 2.1이라는 몫을 가졌대요. 그러면은 이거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아, 이거 3 나누기 2.1 해야 되는 거 맞죠? 좋아. 그러면 3 나누기 2.1이라고요? 그렇지. 그러면 이 네모를 구하는 방법은 세로 셈할까요? 아니요. 안 그래도 돼요. 3 나누기 2.1이잖아요. 2.1인데 분모에 10배 하면 분자에도 10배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네모는 3, 7에 21, 3, 1은 3 이렇게. 그러면 얘를 뭘로 고치나요? 대분수로 고칩시다. 대분수로는 얼마? 1과 7분의 3이지. 이렇게.
그쵸? 네. 이렇게 계산이 끝났네요. 차근차근 하다 보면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오네요. 자, 계산하기 전에 뭐 하자? 생각 좀 하자. 생각합시다. 계산하기 전에 생각하자. 자, 그럼 볼까요? 이 문제 뭘까요? 5번 문제. 1반과 2반 학생이 있는데 각각 48명, 42명이래. 두 반 전체 평균은 49.4고요. 그러면 두 반 전체 학생은 몇 명이겠어? 두 반 전체 학생은 48명과 42명을 더한 셈이 되겠지? 두 반 전체 평균은 49.4래요. 그러면 2반 평균이 일반 평균보다 3점 높다는 게 이 문제를 해결하는 실마리가 돼요. 그러면서 일반 평균을 구하랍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왔나요? 그러면 시작해 볼까요? 생각보다 이런 문제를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던데, 그러면 우리말로 좀 적어봐요. 일반 총점, 일반 학생들의 총점하고 2반 학생들의 반총점, 얘가 뭐가 된다는 거지? 전체 총점이 되겠지, 전체 총점. 일반과 2반의 총점을 더해서 전체 총점이랑 같아야 돼 라고 하는 게 이 문제를 푸는 아이디어입니다. 일반 총점은 어떻게 해? 일반 총점은 일단 학생이 몇 명이야? 48명. 2반은 42명. 그러면 전체는 90명이지. 그치? 자, 그러면 일반의 총점을 구하기 위해서 48명이 평균이 얼마래? 49.4래지. 아닌데? 49.4가 아니라 평균을 몰라요. 몰라. 그죠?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일반 평균을 몰라서 얘를 X점 이렇게 놓을 거야. 그러면 일반 학생들의 총점은 48 곱하기 X가 되겠지? 식으로 나타내면. 그 다음에 2반은 전체 평균이 일반보다 3점이 높대요. 그러면 X보다 3점이 높아. 이렇게. 그리고 전체 총 합한 거는 90명이 되겠지? 일반 48명, 2반 42명 합하면 90명. 그죠? 이 90명의 평균은 얼마라고? 49.4라고. 그치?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전에 뭐 하자? 또 생각하자. 생각하기 전에 분배부터 해야 되겠는데요. 그쵸? 분배. 괄호가 안 풀려 있어서 괄호부터 풀라고요. 자, 해볼게요. 그러면 48 곱하기 x 여기 있죠? 48 곱하기 x 여기 있고, 얘 괄호 풀면 42 곱하기 x 있고, 더하기 분배하는 거지. 42 곱하기 3.
90 곱하기 49.4는 지금 손댄 게 없어요. 그대로 둡시다. 자, 48 곱하기 x. 자, 이렇게 해놓고 보면 계산만 하려고 들지 말고 생각하자고 했죠. 생각을 해봤더니 48 곱하기 x랑 42 곱하기 x는 더할 수가 있잖아요. X가 48번 더해졌는데 거기에 x가 42번 더 더해졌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되니까. 그러면 아, x값은 90 곱하기 x네. 그치? 그리고 양쪽을 봐봐봐. 오른쪽에 있는 우편에 있는 항에도 9가 들어있지. 물론 90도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도 9가 들어있고. 그렇다면 얘를 이용해서 뭐 할 수 없나? 그런데 아직 정리 안 된 얘가 있지. 얘를 어떻게 해줘? 갈라줄 거야. 갈라줄 거야. 3, 3은 9 곱하기 아, 여기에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자, 42를 가르기 한 거야. 42를 3 곱하기 얼마로? 3 곱하기 14로. 그리고 원래 있던 3도 그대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좀 더 간단하게 만들기 위해서 지금 그런 중이고요. 그 다음에 우변은 일단 10배를 해가지고 494를 49.4를 494로 만들어 봅시다. 이렇게 10배를 미리 했어. 그랬더니 항마다 뭐가 들어있냐면 9가 들어있다. 보이니? 여기 9 들어있지. 그러면은 10 곱하기 x다. 그 다음에 여기 9 들어있지. 9로 나누는 중이야. 그러면 더하기 14가 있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9로 나눠버릴 거야. 그러면 494가 있고요. 그죠? 그러면 이제 뭐 해야 돼? 우리의 주인공 네모를 찾기 위해서 10x는 494에서 14를 빼면 되겠죠? 그럼 얼마? 494에서 14를 뺐더니 48에 0 하나 붙여야지. 그쵸? 그러면 14를 뺐다는 겁니다. 양쪽에서 14를 뺐어요. 자, 그러면 x는 얼마? x는 48. 그래서 일반 평균을 드디어 알게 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네. 약분하면 약분을 매 하나 좀 쳐다보시고 이렇게 구의 배수가 항마다 들어있을 때는 9로 나눠버려도 된다. 그 얘기 했습니다. 자, 좋아요. 자, 그 다음 아, 우리 어느덧 다 끝났나 봅니다. 그쵸? 다 끝났나 봐. 오, 잘했죠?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우리 5문제 해결했으니까 조금 있다가 잠깐 쉬었다가 6번에서 다시 만나기로 합시다. 안녕. 안녕.